<gasps> 와우. 음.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사는 이태리 여자 한태리입니다. 여기는 피자 헤븐이라는 한국식 피자를 파는 식당인데, 피자 헤븐이라고 하니까 정말 피자의 천국일까 <laughs> 궁금합니다. <laughs> 네, 너무 좋아요. 피자 없이 못 사는 사람입니다. <laughs> 한국식 피자 먹어봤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피자는 고구마 피자. 어, 너무 많아요. 우선은 이탈리아 피자의 도우가 튀긴 거 아니고 화덕으로 구운 도우고 조금 더 얇은 편이고, 여기 크러스트에서 필링이 들어가 있지 않고 토핑이 너무 달라요. 토핑은 한국처럼 엄청 많지 않고 거의 대부분 하나 아니면 두 개 정도 넣는 편이고, 무조건 베이스에 토마토 소스 있어야 돼요. 근데 한국에서 토마토 소스 없는 케이스 되게 많고 토마토 소스보다는 치즈에 더 많이 집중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탈리아에서 보통 일 인 한 판 가능한데 한국식 피자 먹으면 토핑이 너무 많으니까 거의 대부분 두 조각 먹고 배부르죠. 그러면 메뉴 이제 메뉴 한번 볼게요. 아, 근데 진짜 한국 피자가 토핑이 정말 너무 많아서 어 여기 피자 하나에 네 가지 맛이 들어가 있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. 저 사 대 천원 한 판 주세요. 그리고 콜라도 하나 주세요. 한국에서 음식들이 다 엄청 빨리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피자도 빨리 나올까요? 궁금해요. 이탈리아도 보통 식당에 가면 항상 한 시간 정도 대기해야 그 다음 음식이 나오니까 바쁠 때는 식당 잘 안 가요. 유일하게 자주 가는 식당이 하나 있다면 피자집이에요. 피자는 우리한테 패스트푸드니까. 근데 거의 대부분 시간 별로 없을 때 한 판 말고는 그냥 조각 피자를 파는 그런 작은 가게? 저기에는 거의 대부분 오 분 안으로 다 나오긴 한데 일반 피자 가게는 아마 이십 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더 빨리 나올지 한번 봐야 되겠다. 처음에 한국에서 피자를 먹었을 때는 좀 많이 신기했어요. 왜냐면 이탈리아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주 간단하게 나오고 거의 대부분 토마토 소스랑 조금 토핑 아주 살짝만 올리는 거라서. 근데 한국에서 한 판 시키면 거의 대부분 네 명에 나누어 먹는 식이니까 그것도 좀 많이 신기했어요, 처음에. 근데 정말 하나 먹으니까 많이 배부르긴 했었어요, 한국식 피자로. <gasps> 와우, 엄청 많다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얼마 지났지? 십삼 분 정도. 십삼 분? 우와. 요거 한국이랑 이탈리아 피자 차이. 우리는 일단은 타바스코 안 쓰고요. 근데 제 한국 친구들이 무조건 타바스코 넣어야 된다고 그러는 거고. 자, 여기 네 가지 맛이 있는데 이거는 불고기인 것 같고 요거는 베이컨이랑 감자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한국이니까 먼저 불고기로. 와, 역시 한국은 치즈죠. <laughs> 음, 맛있다. 이탈리아 거의 대부분 없는 토핑 하나 있다면 옥수수. 옥수수가 없어요. 근데 한국에서 정말 옥수수 너무 여기저기 다 <laughs> 넣은 것 같아요. 처음에 한국에서 한국 피자 먹었을 때는 크러스트에다가 치즈나 고구마 무스 들어가 있는 거 진짜 신기해서 항상 시켰는데 이제는 저거까지 추가하면 너무 느끼해서 추가 안 하고 그냥 그대로 먹는 편이에요. 도우는 빵 같아요, 빵. 맛있어요. 피자 헤븐 보통 배달시켜서 항상 먹었는데 그래서 조금 식힌 상태로 먹었었는데 바로 나오자마자 먹어보니까 더 맛있어요. 그러면 두 번째로 치킨 올라가는 피자 먹을게요. 사실은 이탈리아 사람이면 이 피자가 가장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그런 피자인 것 같은데 우리는 보통 닭고기를 피자에다가 올리지 않아요. 요거보다는 요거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, 사실은. 다음은 더블 치즈, 체다 치즈랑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인 것 같아요. 만약에 이탈리아면 더블 치즈 피자라고 한다면 정말 그냥 치즈 두 가지만 들어가 있고, 여기는 더블 치즈 피자인데 불고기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베이컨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요거 저거 들어가 있어요. 음, 감자 베이컨 피자. 제가 좋아하는 피자 중에는 하나예요. 뭔가 담백하면서 치즈 맛 느끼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맛이 너무 강하지 않으면서 맛있어요. 개인적으로 감자 베이컨 피자 가장 맛있었고, 그 이유는 다른 맛들이 조금 더 강했는데 여기 감자가 들어가 있어서 고소한 맛이 있으면서 그렇게 엄청 느끼하지도 않고 그냥 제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그리고 신기한 맛은 이거 치킨, 치킨 바베큐. 불고기 먹어봤으니까 어떤 맛인지 알고 있고, 그리고 체다 치즈는 조금 짜긴 짰어요. 근데 뭐 치즈니까 짜야죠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가장 맛있는 것 같고 역시 맛있었어요. <laughs> 한국에서 만드는 무슨 음식이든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게 만드니까. 그리고 좋은 게 만약에 저처럼 결정장애가 있으면 한꺼번에 여러 개 나오니까 하나만 안 골라도 되고 여러 개 한꺼번에 맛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다 먹으려고 했었는데 생각보다 토핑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 못 먹고, 그래도 저녁에 이걸로 맥주 한잔 하면서 <laughs> 하루 마무리 해야죠. 포장해 주시겠어요? 제가 오늘 그래서 한국식 피자를 먹어봤는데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 영상에 봬요. 그라치에.